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라입니다. 네, 저는 이번에 첫 방이고 많이 어색할 수 있으니까 양해 바라시고요. 이번에 첫 방송으로 할 탈출맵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랭크님께서 만드신 언더테일인데 이게 폐업편까지 완성하셨더니 좀 짧다네요. 해볼게요. 탈출맵 언더테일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제작자 링크, 무단배포 금지. 점프는 오래 있을 때 빼고는 X, 치트는 X, 난이도는 평화로움, 블록 파괴 금지. 꼭 해주세요. 와우. 이렇게 구십구 플러스 이거 어떻게 해요? 나 잘 몰라서 이거 마크 마스터 있어야 되나? 자, 이런 거 다 집어넣어. 하나, 둘, 셋, 넷, 셋, 셋, 셋. 아, 안 되고 있어. 일단 먹어주고. 폐업편 완성되고 이천십육 년 에보스. 야하! 야하 할 때가 아니었어. 주의 표지판이 굉장히 많습니다. 안녕, 난 플라이야. 요랑 플라이. 너 지하세계는 처음이구나. 그럼 가까이 나라 정말 좋아야지. 응? 아이스크림. 빨간색 양초도 뭐지? 그건 네 영혼이야. 하지만 지금은 레벨이 러브가 없어서 약해. 러브가 뭐냐고? 당연히 러브지. 우리는 우리대로 러브를 화산하나 참기가 최대한 친절을 많이 받는 거야. 아, <laughs> 멍청하게 누가 이런 기회를 가지겠어? 네가. 응? 플라이를 계속 깔때기에 놓으세요. 으악! 귀여워. 으악! 믿기 힘드시겠지만 토리엘입니다. 이런 힘없는 아가를 괴롭히다니. 나쁜 길을 모르나. 나를 따라오려 말. 넵. 야. 당신의 의지가 충분합니다. 어떤 탈출맵은 저런 거 진짜 섬세하게 한대요. 막 그거 할 때 보라색 뭐 어쩌고 어쩌고 그런 거 세이브 되잖아요. 막 그런 말 뜨면서 그런 것까지 섬세하게 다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대단하시고 어떻게 그걸 다 암기하시지? 아, 내가 왜 계속 이걸 갖고 있는 거지? 자, 저 레버들을 내비야. 표시까지 났단다. 잘했단다. 음, 이 퍼즐은 위험해, 조금 위험해 보인다. 빨간색으로 사야. 네. 어, 근데 찔러도 안 아프다던데? 이거 찔러도 안 아파요, 선인장은. 이렇게 됐을 때. 자, 입혀야 되는 개들이 많아. 그러니 저기 보이는 인형으로 연습해보자.
거미인형이다. 스티브인형. 당신의 인형이 말을 걸다. 음, 인형은 말이 없다. 토리엘은 기뻐하는 것 같다. 부탁이 있단다, 아가야. 이 얘를 혼자서 걸어와주렴. 네. 응? 토리엘이 숨어있다. 아, 음. 고맙단다, 아가야. 난 널 버린 게 아니란다. 실은 일이 생겨서 혼자 있어야 된다. 자, 핸드폰을 줄 테니 무슨 일이 생기면 연락하렴. 그리고 이 방에서 가만히 기다려. 네? 알겠어요. 따라링. 여보세요? 토리엘이다. 그 방에서 나온 건 아니지? 다른 방에는 아직 내가 알려주지 않은 퍼즐들이 있으니 절대로 나오면 안 된다. 의지가 충분하지. 하나만 가져가시오라. 어차피 하나인데 뭐. 어머니, 죄송하지만 그냥 못 지킬 것 같아요. 원래 저 여기로 점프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자연스럽게 떨어져. 우리 방이지. 모래를 밟지 마시오. 모래 없, 모래가 아닌 티가 났지만 여기서부터 웅그리기, 웅그리기, 웅그리기. 어, 어, 어. 이 부분은 언더테일 게임에서도 그러듯이 카탄 옮겨서 문이 열립니다. 저 오른한 거 아니에요. 야, 좀 빨리 가. 뭐. 그리고 당신은 여기 어딘가에서 무엇인가를 느낀다. Easter egg. 당신은 표지판이 별로 없어서 읽을 수가 없어서 의지가 <laughs> 충만해진다. 치즈. 쥐구멍. 아, 이거 그거잖아. 냅스타블록 만나기 전에 세이브하는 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해놓으셨지? 왠지 상자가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그냥 말. 그거 다, 딱 달라붙은 피지다. 치즈다. 언젠간 쥐구멍에서 쥐가 이걸 가져간다. 이게 의지가 충만해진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건 표현하는 치즈. 치즈. 냅스타블록이지만 자고 있다. 그냥 됐다. 물방집 수위 지워져서 읽을 수가 없다. 어?
당신은 왜 다 이거 안 가져가? 에이, 진짜. 부러기 자비. 부러기 자비. 부러기 자비. 야, 니가 뭐 하는 거야? 장난감 칼? 아, 어쩌지? 여기서 이게 불살이랑 몰살이랑 갈라지잖아, 표현에서. 죽이면은 물살, 노말. 그리고 살리면은 불살. 아, 어떡하지? 아, 일단, 어, <laughs> 어, 일단 다 가져가 보자. 이게 사실 좀 그런데 이게 제가 불살이랑 몰살을 하는데 노말을 못 놔요. 해졌다. 충만 의지가 <laughs> 뭐지 저것은? 퍼스카트 파이다. 이거 마음이 좀 걸리네. 여기가 플레이어의 방이었죠? 공사 중. 어, 그렇구나. 이건 귀찮게 좀 생기잖아. 당신 누구야? 당신은 토냐리 아니야! 당신은 토냐리 아니라고! 추가해주면 당했다. 네, 여러분 여기 끝이 났네요. 아, 뭐야, 살리면 노말이었어? 아, 나. 아, 몰랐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죠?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뿅.